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플레이하실지. 아무래도 오른쪽 사백은 열심히 올라오겠죠? 사백이니까, 그쵸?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길게 주고요. 시원하게. 어떻게 이제 또, 아, 자, 지금은 너무 티났다, 그죠?
오늘 경기는 해설위원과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티나면 안 되죠. 자, 지금 벌써 엷죠? DMF가 없으니까 벌써 수비가 엷어요, 그죠?
도르트문트 슈팅!
예. 지금 벌써 공이 2CF한테 앞에 있는 공격수한테 너무 쉽게 흘러갔죠? 왜냐면 DM이 없기 때문에 뺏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 뭐냐면 경기 마무리하고 와야 돼요.
제수스
자, 위기입니다, 저한테.
열렸습니다.
자, 좋았고요. 결국은 저렇게 안으로 잘라 들어와야 돼요. 4-4-2는. 그죠?
잘
자, 쉽지가 않네요. 그죠? 쉽지가 않아요. 수비 잘하고 계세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음바페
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가운데서 공이 2대2를 치기 편하게 DMF가 없잖아요. 그죠? 지금도 모드리치 또 프레드 저기가 누가 가운데 딱 중심을 지켜주는 애가 없으니까 일단 공이 좀 가운데 쉽게 들어갑니다. 저게 상당히 취약해요. 저거에 대한 대비책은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빌드업을 위해서는 좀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1대 호날두 기회입니다. 때립니다.
아, 제가 못 맞고 제가 거기다가 키퍼 컨트롤 했잖아요. 오히려 그렇게 먹혀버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보면서 2CM이 저렇게 있으면 좋은 점은 뭐냐면 보면서 줄 수 있어요. 양쪽 날개로 주던 미들로 가운데 CF로 주던.
모든 것이 시작되는군요.
근데 단점은 뭐냐, 역습 맞을 때 미드필더 CM 둘 다 나가기 때문에 수비적인 선수가 둘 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수비할 때는 조금 약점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 있죠. 근데 공격할 때는 상당히 편하실 거예요. 특히 한쪽 사백까지 열면 아주 공격이 많죠. 결국 지금 좋았다, 그죠? 지금도 나이스. 와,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입니다. 그 4-4-2는 결국은 뭐냐면 넓게 서 있잖아요. 전환해주면서 전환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지금 누굽니까? 메시까지 들어갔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넓게 쓰기 때문에 전환하는 순간 애들이 막 움직임이 좋아져요. 이런 플레이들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고, 가짜 윙을 쓰면, 자, 지금 제 전술은 아니긴 하지만 가짜 윙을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미드필더가 이렇게 양쪽에 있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얘네 둘 다 LMR이라고 치면은 가짜 윙을 쓰면 뭐냐면 얘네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가짜 윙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공격의 가운데 쪽에 몰려요. 그래서 가짜 윙을 쓰시는 분들이 플랫 4-4에서는 많죠.
쿠르투아 멋진 선방입니다.
자, 반다이크 아니죠. 호나우도. 아, 자, 좀 럭키다. 지금 보세요. 반다이크 노렸는데 그 궤적에 있는 호나우도가 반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두 명 정도는 좋은 헤더를 꼭 씁니다. 이 그리즈를 할 때는. 이게 얻어 걸린 거죠. 완전 얻어 걸린 거예요. 상대 커서가 안 바뀌었죠.
카세미로
자, 호나우도 열렸죠?
있을지 왔어요.
자, 이게 지금도 그러니까 결국은 저한테 뺏기니까 한 골 먹힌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공격할 때 정확도 높여야 돼요, 무조건 정확도. 자, anchoring을 거셨네요. Anchoring. 제 개인적으로는 anchoring을 걸어보니까 빌드업 할 때는 크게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조금 좀 고립돼서 있는 느낌은 좀 없잖아 있어요.
메시, 호날두, 기회입니다.
자, 지금도 따라갔어요, 저를. 지금도 그래서 지금 2선 침투하는 걸 전혀 못 봤죠?
주위를 살핍니다. 메시, 슛!
자, 그러니까 지금은 다 저거예요. 반응이 제가 한 거 다음으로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예측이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위험한 곳을 미리 막는다든지 이런 플레이는 일단 안 나오고 제가 액션하고 나면 그 다음 리액션만 나오고 있는 수비예요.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thank you죠. 자, 마지막 하나 있나요? 아, 여기까지. 오늘은 역삼각형을 한번, 최근에 다 정삼각형을 했는데 역삼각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엠레찬, 램지, 콰드라도는 나중에 쓸게요. 자, anchoring을 이과인, 카운터 타겟을 호나우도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SS 2명에 CM 2명, 그죠? LB, RB인데 아마도 수비형을 쓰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칸 올리시네요, 그죠? 상당히 공격적인. 자, 양쪽, 와, 되게
어디로 보낼까요?
엄청 넓게 쓰신다, 그죠? 이제 저러면 장점은 확실합니다. 보시면 저를 가다 놓고 이렇게 공격을 하잖아요. 근데 역습 맞을 때 숫자가 모자랄 수 있어요. 그죠? 예. 지금 예측 딱 되는 플레이였죠. 왜냐면 저기서 줄 데가 저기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지금 뺏겼죠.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위험하고 지금 이제 열리기 시작해요. 자, 지금 보시면 꺾겠죠? 그죠? 예, 더블 터치고, 더블 터치가 좋을 수 있는데 지금은 각이 아니 잡힌 상태라서 더블 터치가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지선다가 돼야 더블 터치가 의미가 있거든요.
유벤투스 전방으로
지금은 오히려 그냥 되게 심플하게 가시는 게 나을 뻔했어요. 자, 다시 제가 수비해야 되고요.
로버트스,
그러니까 때로는 제가 말씀드렸죠. 개인기 이런 것들이 나의 타이밍을 오히려 잡을 수 있어요.
더글라스 코스타 슛!
자, 지금은 이제 그리즈 한번 심어놨고, 더글라스 코스타 가까이 있는 거 보고 더글라스 코스타가 지금 슈조에다가 왼발잡이니까 저게 확률이 높았겠죠. 지금도 각도가 딱 뺏기는 각도, 그죠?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자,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퍼와 1대1 상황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죠. 불가항력입니다. 저렇게 슛 각도를 만들어주고 차면, 그리고 제가 R3까지 쳤기 때문에 스피드가 붙어있는 상태로 R3까지 가버리니까 쉽지가 않죠.
네, 이걸로 승부는
숫자가 두 골이 됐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거의 승부를 결정짓는
아, 지금 아쉽다, 그죠? 아마도 슈페를 치지 않으셨을까 싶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아까 전반보다는 이렇게 가운데로 공이 들어가니까 슈팅 타이밍도 나오고 각도 나오고 그러죠?
스루 패스 열렸어요.
아, 자, 운이 좋았네요, 그죠? 이거 같은 경우는 고메즈가 얼타가지고. 근데 이제 한 칸 올리셨기 때문에 저런 뒷공간이 아무래도 좀 많이 뚫리는 감이 없잖아 있죠. 그리고 저 한 칸 올렸을 때 단점은 또 뭐냐면 후반 됐을 때 수비수의 체력이 앵꼬가 났을 거예요, 솔직히 지금.
눈치도 모를 움직임이 아니었거든요. 보여진 원더골이었습니다.
자, 후반 돼서
유벤투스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은 찬스! 피르미누
아, 나이스 패스. 와, 이거는 뭐 피르미노, 그러니까 마네가 들어오는 거를 기다리고 스루까지 줬죠. 그 전에 찼어야 되는데 보시면 피르미노랑 둘이서 2대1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호나우도 anchoring, DMF 부스케스만 수비형.
디나모 자그레브.
아, 긴장하셨네요. 이런 패스 미스는 안 좋거든요.
현재 날씨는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아, 제가 너무 깡대를 무시했죠?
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야, 이거 호나우도 미쳤다, 그죠? 깡대를 너무 무시해서 중간에서 뺏겼어요. 제일 안 좋은 장면. 자, 호나우도 미쳤다. 지금 조심해야 된다.
이 골은 큽니다.
일단 오케이, 등을 살짝 넣어주면 끝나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예측을 했어요. 이번에는 잡자마자 역습. 엄청 템포 좋게 역습이 빠릅니다. 상당히 빠르세요. anchoring은 이 친구를 좀 바꿔줄게요. 아, 지금 이대로 가다가 제가 봤을 때 카운터 맞고 끝날 것 같습니다.
호날두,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주고, 아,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공을 잡으면 때리겠다는 마인드가 좀 있죠?
성공합니다. 좋은 찬스!
주고, 자, 나이스죠? 지금 같은 경우는 스루 타이밍 받고 바로 안 때리고 R2. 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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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한 번만, 한 번만. 야, 큰일났다. 오케이. 제가 왜 한 명이 빠른 CB를 써야 되는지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죠? 저한테 어떻게 수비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어떻게 합니까? 3백이든 4백이든 수비 방법은 동일합니다.
스루 패스.
와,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그죠? 3백이나 4백이나 다 똑같습니다.
다시 추격에 성공합니다.
기본 수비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말씀드렸던 부분을 계속 되뇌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음바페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이구, 자, 지금 패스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 뚫리기만 했으면 골 나올 뻔했어요. 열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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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친구야. 뛰다가 움찔했네. 그죠?
부스케츠
자, 다시 한번 찬스 오나요?
찔러줍니다. 메시 스루 패스.
열렸죠? 자, 한번 열렸네요. 그죠?
게 없습니다.
하나 있나요? 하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한 번 더. 우와, 걸렸다. 야, good shot. 야, 지금 마지막에 공을 잡는, 와, 각도가 진짜 100점 만점. 직선으로 잡을 수도 있었는데 그거보다 확률 높은 게 왼발이잖아요. 와. 자, 제가 아니란 플레이기도 했는데, 오, 기가 막혔다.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